혹시 뼈 건강 아직 멀었다고 생각하시나요? 50대 이후엔 생각보다 빨리 무너질 수 있어요. 빠르게 알아볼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오늘 더욱 건강해집니다. 고관절 골절은 노년 사망률을 70%까지 높일 수 있어요. 근데 뼈는 아프지 않아서 골다공증이 있어도 대부분 모릅니다. 그래서 50세 이상이라면 꼭 골밀도 검사를 받아야 하고 예방이 핵심이에요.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염분, 정제 탄수화물, 과한 카페인은 줄이는 게 좋고 운동은 꼭 하되 무릎에 무리 없는 방식으로 해야 해요. 등산, 테니스, 골프처럼 한쪽 무릎에 반복 부담이 가는 운동은 주의해야 합니다. 근육은 생존과 직결됩니다. 숨쉬고 밥 먹고 움직이는 데 필요한 모든 근육. 특히 엉덩이와 등 같은 뒤태 근육은 자주 안 써서 더 위험해요. 서서 두 팔꿈치를 붙여서 들어 올려보세요. 어깨 이상 올라가지 않는다면 지금부터 근력 운동 시작해야 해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